거고요. 저희가 이제 천구백오십팔 년부터 뭐 자연재난이나 인명구조 활동을 시작했고, 그때부터 저희가 사람을 좀 구하러 다녔어요. 근데 그 전에는 구급차라는 게 없었어요. 예. 이제 막, 이제 막 그 구급차 보이기 시작하죠. 자, 여러분들, 예, 이게 에프엠이에요. 이 상태에서 여러분들 그 눈이 안 보여, 화재가 나면 어떻게 되세요? 어, 유독 삼십 분? 그러면 한 여기서 한 열 번 뛰면 한 오 분 뛴 것 같은가요?
이십 분이면 뛰어다니면 이십 분도 뭐, 못 숨 차면 빨리 금방 써야 돼.
자, 이게 원 세트.
다섯 번 왔다 갔다.
자, 자, 다섯, 너네는 다치면 안 되니까.
우와.
자, 이때 너네들, 너네들 팔과 환자의 각도가 구십 도가 돼야 돼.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돼? 엉덩이 들어줘야 돼. 자, 엉덩이 들어주세요. 엉덩이 들어. 그렇지. 엉덩이 들어서 내 팔과 환자의 각도가 구십 도. 자, 둘, 셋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넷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그렇지. 와, 너 이를 이렇게 모시, 응급센터하고 가시는 모습을 봤어요. 아, 멋있다. 아, 저분들은 대체 뭐 하는 분이지? 그런 경험으로 인해서 관심을 갖다가, 아, 간호사를 졸업해서 이렇게 병원 임상 경력을 쌓으면 구급대원이 될 수 있구나라는 걸 알게 됐고, 또 그래서 바로 어, 시험을 보고 네, 들어왔습니다. 네. 잘 쉬고 명절도 이렇게 어린이날도 다 쉬잖아요. 근데 저도 아이도 있는데 어린이날도 같이 나와서 일을 해야 한다거나 명절 때 다들 고향으로 갈 수 있는데 저희는 갈 수가 없어요. 예, 다 자기 업무에 따라서 해야 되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그럴 때 또 일반 보통 일반인들하고 생활 패턴이 같지 않고 추억을 같이 못 나눌 때가 많아요, 실제로.
언젠가는 이 세상을 덮을 거야.